안녕하세요, 화학쌤입니다. 자, 12단원 문제죠. 산화 환원 파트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선생님이 뽑아온 문제들의 저작권은 미래엔 에듀 1등급만들기 통합과학 집필진에 있음을 밝히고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334번 산화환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을 X하시오. 너무 쉬운 문제다, 그치? 산화환원은 단독으로 일어날 수 있다. 아니죠? 이렇게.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는 반응을 산화라고 한다. 맞는 말이죠. 어떤 물질이 전자를 잃는 반응을 환원이라고 한다. 틀렸죠? 오케이. 산소를 주고받는 산화 환원 반응은 전자의 이동으로 설명할 수 없다. 자, 이것도 틀린 말이에요. 하나씩 문제 풀이를 해볼까? 먼저 산화 환원 단독으로 일어날 수 없다라는 말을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산화, 색깔을 다르게, 똑같이 합시다. 산화 그리고 환원. 산화 환원은 우리 배웠던 걸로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지? 처음에 산소에 대해서 배웠지. 산소를 얻으면 산화고 잃으면 환원이다. 이렇게 배웠죠. 오케이. 원래 산화라는 말 자체가 산소가 붙는다, 산소화된다 라 해서 나온 거라고 이해를 하면 돼요. 산소는 영어로 oxygen, 산화는 oxidation이기 때문에 oxy, oxy 같은 말이지. 이 산, 이 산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산소를 얻으면 산화, 산소를 잃으면 환원이다. 두 번째로 우리 전자에 대해서 배웠었죠. 전자를 잃으면 산화고 얻으면 환원이라고 배웠어요. 그죠? 오케이. 자, 여기 한번 볼까? 산소를 누군가 얻으려면 어떤 물질이 얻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잃어야 돼. 이게 뭔 말이냐? 산소가 없었다가 갑자기 뿅 생기진 않겠죠. 물질이 없었다가 뿅 생기는 건 아니잖아. 무슨 연금술도 아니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어떤 놈이 A라는 놈이 얻었다면 B라는 놈은 잃어야 돼. 반대로 설명하면 어떤 놈이 잃었다면 누군가는 얻는 놈이 있는 거예요. 오케이. 전자도 마찬가지야. 전자를 어떤 놈이 잃었다면 누군가는 얻고, 또 어떤 놈이 얻었다면 또 누군가는 잃은 놈이 있어. 그래서 산화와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산화가 일어났으면, 그러니까 전자를 누군가 잃어서 산화가 일어났으면 누군가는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단독으로 일어날 수 없죠. 항상 산화 환원은 동시에 일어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는 반응을 산화라고 하죠. 맞고. 3번 어떤 물질이 전자를 잃는 반응을 환원이라고 한다. 전자를 잃으면 산화라고 하죠.
그 다음에 4번. 산소를 주고받는 산화환원 반응은 전자이동으로 설명할 수 없다. 자, 틀린 말이죠. 먼저 우리가 산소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을 이만큼 정의할 수 있었다면 전자의 이동으로 산화환원은 이거보다 더 많은 범위에 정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영역별로 예시를 들어볼까? 여기 산소로 정의할 수 있는 부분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책에서 예시를 한번 찾아볼까? 책이 나한테 없네. 우리 제일 처음 배웠던 산화환원 예시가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잠깐만, 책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네, 좋아요. 자, 산화구리가 탄소와 반응해서 구리가 되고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반응. 자, 이 반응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 자, 구리, 산화구리에 주목을 해봅시다. 산화구리는 지금 산소가 있었다가 구리로 되면서 반응 전, 반응 후지, 구리로 되면서 산소를 잃어버렸다, 그죠? 오케이. 산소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얘는 환원이 되겠지, 환원. 자, 이렇게 산소의 이동으로 정의한 산화환원 반응을 전자로 설명할 수 없을까? 설명할 수 있으면 이게 틀린 선지가 되겠죠. 전자로 설명할 수 있어요. 왜? 자, CuO 산화구리. CuO는 찬찬히 뜯어보니까 Cu2 플러스와 O2 마이너스가 결합한 물질이지. 그지? 이온결합 화합물이에요. 이 Cu2 플러스가 Cu로 되면서 Cu2 플러스가 Cu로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2 플러스가 빵이 돼야 되니까 전자 두 개를 먹어야겠죠. 전자를 얻네. 전자를 얻네. 전자를 얻는 걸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환원이라 그러죠. 환원. 자, 내용이 상충되지 않고 일치하죠? 오케이. 그래서 산소로 정의할 수 있는 거는 전자로도 정의할 수 있다. 그리고 전자로 정의하는 게 더 범위가 넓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요런 거 말이야, 요런 거. 예를 들어서 저기 마그네슘 연소 반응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마그네슘 연소 반응 같은 경우에 지금 산소가 산화마그네슘이 되는 반응을 산소가 잃고 얻었다 이렇게 정의하기는 무리가 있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산소가 산화마그네슘이 되는 반응은 O, 여기 밑에 적을게요. O2가 O2- 두 개로 돼야 되니까 O2- 두 개로 돼야 되니까 O 하나는 전자 두 개를 얻고 O2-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죠? O2가 전자 4개를 먹고 두 개의 O2-가 됐다. 전자를 먹었으니까 전자를 얻었으니까 얘는 환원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근데 요거는 산소의 이동으로는 정의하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 이 산소가 산화마그네슘 되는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 산소로 정의하기는 애매하지만 전자로 정의할 수 있는 요런 부분에 해당하겠죠. 오케이. 넘어갑시다. 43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질산은 수용액 AgNO3라고 친절히 적어 주었네요. 구리판을 넣었더니 수용액이 점점 푸른색으로 변하였다. 푸른색으로 변하였다. 구리판 표면에 금속은이 석출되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을 X. 자, 이와 관련된 내용을 배웠기 때문에 우리 바로 저기 화학 반응식을 한번 써볼까요? 이미 질산은 수용액에는 AgNO3, 이 이온결합 화합물이 녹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온의 형태로 용액 속에 존재한다. 그지? 여기서 봐봐. 금속 은이 석출되었다는 것은 이렇게 이온 형태로 녹아있던 것이 금속 은의 고체 형태로 나왔다는 거니까 Ag 플러스 NO3 마이너스 둘 중에 반응하는 친구는 Ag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뭐와? 구리와. 왜 구리와 반응하는지 알 수 있냐면 구리를 넣었으니까 질산은 수용액 가만히 있었는데 은이 석출된다면 뭐 생각할 그게 없겠지만 구리를 넣었을 때 은이 석출되니까 뭔가 구리가 들어가서 반응이 일어났다. 그러므로 Ag 플러스와 구리가 반응을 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단서는 또 푸른색으로 변했다는 거는 푸른색을 나타내는 이온 Cu2 플러스 용액 속에서 푸른색을 나타내는 Cu2 플러스 이온이 녹아 나왔다 라는 거니까 Ag 플러스와 Cu가 반응을 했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적으면 어딘가 부족하죠? 그죠? 앞에 둘, 둘을 붙여줘야 돼. 이게 왜일까요? 왜 둘, 둘을 붙여줄까? 구리는 전자 두 개를 잃고 구리 2 플러스가 되니까 이 화학 반응식에서 전자를 잃고 얻은 개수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은이 원래 은이온이 은으로 되기 위해서는 전자 한 개를 먹어야 되죠. 그런데 얘는 Cu는 두 개를 잃었어. 그러면 여기 앞에 2가 아니라 1이라면 전자 나머지 한 개는 어디로 갈 거야? 공중으로 증발하는 건 아니니까 여기 앞에 2를 붙여줌으로써 잃고 얻은 전자 개수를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반응이 일어나네요. 자, 그러면 산화 환원까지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서 은이온은 은으로 석출되기 위해서 전자 하나를 먹는다. 그죠? 전자를 얻기 때문에 환원이다. 환원이 일어났으면 반대는 무조건 뭐 해야 돼? 산화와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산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해도 되고, 구리가 구리 이온으로 되기 위해서는 전자를 잃어야 되죠. 오케이. 전자를 두 개 잃어야 돼. 전자를 잃기 때문에 산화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좋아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구리는 산화된다. 구리는 산화되네요. 무엇으로 산화되는 거야? 구리는 Cu2 플러스로 산화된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맞네요. 은이온은 전자를 잃고 석출되는 게 아니라 전자를 얻고 석출되는 거죠. Ag 플러스에서 Ag가 돼야 되므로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를 더해줘야 플러스 마이너스 돼서 빵이 되겠죠. 땡. 수용액 속 전체 이온수는 감소한다. 자, 여기에서 이 화학쌤이 여기 앞에 이 개수를 맞춰준 게 이유가 드러나는 거야. 자, 보세요. 수용액 속에 있는 Ag 플러스가 두 개가 Ag로 석출될 때 수용액 속으로는 Cu2 플러스 하나가 녹아 들어가죠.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 그러니까 Ag 플러스 Ag 플러스 녹아있던 두 놈이 이렇게 다 지워져 버렸네. 되돌리기 없나? 아, 변환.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 다시 Ag 플러스 두 개가 이렇게 Ag로 석출이 될 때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Cu2 플러스 하나 있죠. 오케이. 이걸 지워보면 Cu 하나가 Cu2 플러스가 될 때 Ag 플러스 두 개가 Ag로 빠져나온다. 그렇다면 지금 빠져나온 거는 두 놈이고 들어간 놈은 한 놈이야. 그러면 지속적으로 용액 속의 이온수는 감소하겠죠. 오케이, 요것도 정답이에요. 중요한 문제로 할 수 있어. 마지막 3번은 넘어가 봅시다.
438번. 다음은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몇 가지 화학 반응. 우리 공부를 조금 체계적으로 제대로 한 친구는 세 가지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첫 번째 뭐였어요? 우리가 배운 첫 번째? 나도 잘 기억이 안 나네. 나도 공부를 안 해서. 광합성이 있었죠. 첫 번째 광합성. 두 번째 뭐가 있었어요? 화석연료의 연소. 세 번째 뭐가 있었어요? 철의 제련이 있었죠. 연소한다는 거는 불에 태운단 말이고, 철의 제련이라는 거는 산화철에서 산소를 떼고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을 말하는 거지. 첫 번째는 광합성, 두 번째 화석연료 연소, 세 번째 산화철의 철의 제련. 이렇게 딱딱딱 순서대로 나왔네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식물의 엽록체에서 빛에너지를 흡수하여 이산화탄소와 물로부터 포도당과 뭐를 만들어요? 산소를 만들지. 왜 일산화탄소가 나왔는지 모르겠네. 화석연료를 연소하면 연료가 대기 중에 뭐와 반응해? 뭐라 했어요 금방? 산소랑 반응하지. 산소와 반응하는 걸 뭐라 그래요? 산화라 그러죠. 오케이. 산화되면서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성된다. 화석연료, 뭐 대표적으로 CH4 같은 거, 이게 반응을 통해서 CO2와 물을 내놓지, 그지? 오케이. 둘. 그러면 개수가 맞나요? 둘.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될 때, 이 화석연료가 어떻게 되냐를 지금 물어봤잖아, 그지? 이 화석연료는 산소와 반응을 해가지고 지금 산화된다, 그죠? 산화. 오케이. 용광로에서 산화철이 주성분인 철광석과 코크스, C, 코크스예요. 코크스는 탄소야, 탄소 그 자체를 넣고 가열하면 이 산화철이 뭐가 돼요? 순수한 철이 돼. 지금 산화철이 순수한 철로 돼야 된다, 그지? 이 산화철이 순수한 철로 되려면 뭐가 없어졌어요, 지금? 산소가 없어졌죠. 산소를 잃는 반응을 환원이라 그러죠. 2번. 아우, 너무 쉽다. 다음 문제 440번. 화학 반응식 중에서 밑줄 친 물질이 산화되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한 번 더 적고 갑시다. 계속 계속 연습해야 돼. 적으면서 계속 머릿속으로 익혀봅시다. 손으로도 익히고. 산소를 얻는 반응을 산화, 잃는 반응을 환원. 전자를 잃는 반응을 산화, 얻는 반응을 환원이라 한다 그랬어요. 자, 저기 봅시다. CU가 산소를 얻고 CuO 산화구리로 됐네. 산소가 없다가 생겼죠. 산소를 얻었네요. 얘는 산화가 되는 애네. 산화가 되는 것만을 고려했으니까 일단 기역 체크. 기역 골라주세요. 그 다음에 CuO가 H2 와 반응해서 CU가 되고 H2O가 되는데 지금 H2를 밑줄 쳐놨죠. H2는 처음에 옆에 산소가 없다가 산소가 생겼지. 산소를 얻기 때문에 얘도 산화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를 한번 봅시다. 마지막 문제를 보면 C2H5OH 이렇게 적어 놓은 거는 에탄올이에요. 에탄올과 산소가 반응해서 CO2와 H2O를 지금 내놓는 반응이네. 그지? 자, 여기에서 이게 산화됐는지 환원됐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산소가 물이 되었어. 산소가 물이 된 반응을 보고 지금 에탄올이 CO2가 된 거죠. 여기 C, C 같은 게 있으니까 에탄올에서 CO2가 됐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 그러면 O2가 물이 됐을 텐데, 자, 요거 그냥 학교라서 종이치네. 자, 봅시다. 산소가 그냥 계손 생략했어요. 산소가 물이 되는 반응을 보고 얘가 산화환원인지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걸 한번 따져봅시다. 산소의 이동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산소 자체가 물이 됐는데 산소를 얻었다 잃었다 할 수 있나요? 없죠. 전자로 한번 해볼까? 전자를 지금 잃은 반응이야? 그렇지도 않죠. 오케이. 공유결합 돼 있다가 그냥 그 공유결합이 끊어지고 다른 공유결합을 형성한 건데 전자를 얻었다 잃었다라고 직접적으로 말할 수는 없어요. 그지? 자, 이런 경우에는 뭐 외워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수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개념이 추가가 돼. 오케이. 전자와 마찬가지로 잃으면 산화고 얻으면 환원이라는 내용이 우리 인터넷에 보면 찾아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걸로 하면 간단하게 풀 수 있어. 수소를 잃으면 산화고 얻으면 환원이야. 여기는 지금 수소를 얻었기 때문에 환원이에요. 그래서 디귿은 아니야. 이렇게 풀면 되게 간단해. 하지만 이 수소를 굳이 직접적으로 정의한 이유는 우리가 정의한 이유라기보다는 수소를 굳이 직접적으로 정의를 하자면 산소, 전자, 수소 이렇게 외울 게 세 개나 되기도 하고, 원래 산소와 전자의 정의로 두 가지만 보는 게 맞지, 수소는 약간 이렇게 특수한 경우에 얘를 풀기 위해서 나왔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줘요.
그렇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디귿 문제를 풀 때는 뭐 나는 뭐 다 모르겠고 그냥 간단하게 이것만 외울란다 하는 친구는 뭐 수소를 외워서 풀도록 하고, 우리가 화학 1에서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 화학 1에서 배우는 산화수라는 개념을 알아두면 훨씬 쉽게 풀 수 있어요. 요 내용을 한번 강의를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산화수라는 개념이 뭐냐면, 산화수는 가상의 전하예요. 전하. 전하는 뭔지 알지? Cl- 전하는 마이너스 1이죠. Na 플러스의 전하는 플러스 1이야. 근데 이런 이온들의 가지고 있는 전하는 가상이 아니라 실제 전하예요. 하지만 산화수라는 거는 우리가 계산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가상의 전하다. 구라라는 거예요. 이 산화수를 정하는 법, 우리 수준에서는 딱 네 가지만 알면 됩니다. 네 가지. 첫 번째, <coughs> 화합물을 이루는 모든 원자의 산화수 합은 빵이다. 화합물이라 했죠? 화합물을 이루는 모든 원자의 산화수 합은 빵이에요. 이런 이온 같은 것들 말고 이런 화합물들. 그 다음에 2번 O의 산화수는 화합물에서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2이다. 예외적인 경우도 있지만 예외적인 경우는 생각하지 말기로 합시다. 아직은. 그 다음에 H의 산화수는 플러스 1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 4번 호돈소 물질에, 호돈소 물질에가 아니라 호돈소 물질을 이루는 원소의 산화수는 빵이다. 자, 요것만 알아두세요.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 여기서 해석을 직접적으로 해볼게. 지금 D급 반응이랑 똑같이 지금 적고 있어요. 봅시다. 자, 먼저 C2H5OH의 여기에 각각의 산화수부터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노란색으로 적을게요. 자, C2H5OH, 지금 이것은 호돈소 물질인가요? 여기서 호돈소 물질이란 거는 원소 한 가지로 이루어진 물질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Na 원소 한 가지지, 뭐 또 Mg 마그네슘 원소 한 가지죠. O2, 아, 또 종치네.
오케이. O2 같은 경우 지금 두 개라고 홋원소 물질이 아니다 이럴 수 있지만 홋원소라는 거는 한 가지 원소를 말하는 거야. 산소가 두 개 있긴 하지만 산소 한 가지로 이루어진 원소 맞죠? 그래서 얘도 홋원소 물질이고 H2도 마찬가지 홋원소 물질, Cl2도 마찬가지 홋원소 물질이 되는 거예요. 근데 C2H5OH 같은 경우는 지금 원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탄소, 산소, 수소. 그래서 이 친구는 홋원소 물질이 아니야. 그렇다면 화합물에서 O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2, 얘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2, H의 산화수는 플러스 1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플러스 1이고 얘도 플러스 1이야. 근데 플러스 1이 지금 몇 개? 5개 있죠? 플러스 5. 한 개 더 있으니까 총 플러스 6이네. 자, 봅시다. 이 화합물 전체 산화수를 합하면 빵이 나와야 된대. 이게 규칙이야, 규칙. 산화수를 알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C의 산화수, 여기 규칙은 없지만 C의 산화수를 간접적으로 구할 수 있어요. 다 더해서 빵이 나와야 돼. 어떤 거를? C의 산화수와 5와 1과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C의 산화수. 근데 지금 C가 몇 개예요? 두 개죠. 곱하기 2를 해준 값을 다 더하면 빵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 하면 6, 여기까지 하면 4. 4 더하기 C의 산화수 곱하기 2 하면 빵이 나와야 된대. 그럼 C의 산화수는 몇일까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 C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CO2, 이 에탄올이 CO2로 바뀌었으니까 CO2의 산화수 한번 구해봅시다. CO 두 가지 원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홋원소 물질이 아니에요. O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2라 그랬지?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C는 지금 어떻게 간접적으로 구할 수 있다 했죠? 이 CO2의 산화수를 다 더하면 빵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4랑 더해서 빵이 나오게 하는 숫자는 플러스 4죠. C 하나 있으니까 이 플러스 4 그 자체가 되겠네. 그럼 봅시다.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4가 되려면 이 가상의 전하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4가 된대. 다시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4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상의 전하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4가 되려면 전자를 4개 잃어야 된다. 6개 잃어야 된다. 이런 계산이 나오지. 이해가 가나요? 전자를 6개 잃어야 된다. 우리가 전자를 잃는 거는 뭐라 했나요? 산화라 그랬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산화예요. 사실 화학 1을 가게 되면 그냥 산화수가 증가하면 산화고 산화수가 감소하면 환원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4로 증가했기 때문에 산화다 이렇게 설명하지만은 좀 더 우리가 배웠던 전자의 이동으로 알맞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전자를 얻고 잃는 걸로 여기서 얘기를 할게요. 어차피 가상의 전하니까 가상의 전하를 6개를 잃어야 된다. 그러니까 산화다.
그 다음에 여기 다 정리했으면 이걸 잠깐 지우고, 못 적은 친구는 10초 전으로 돌려서 적고 넘어갑시다. 여기는 까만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O2 같은 경우는 딱 선생님이 설명한 헛원소 물질에 해당되죠. 헛원소 물질. 만약에 얘가 산화수가 마이너스 2라면 두 개 있어. 그럼 마이너스 4잖아. 전체가 마이너스 4래. 그럼 1번 규칙에 위배가 되지. 모든 원자 산화수합은 빵에 돼야 되는데. 그죠? 맞지 않아요. 그래서 헛원소 물질을 이루는 원소의 산화수는 빵. 그래서 얘는 빵인 거야. 빵. 산화수가 빵이에요. 그런데 H2O 같은 경우는 수소, 산소 두 가지 원소로 구성된 화합물이기 때문에 우리 2번, 3번 규칙에 있는 산화수 규칙을 적용시켜줘서 마이너스 2, 얘는 플러스 1인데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2, 둘이 더하면 빵, 1번 규칙에도 부합하고. 자, 그러면 O의 산화수가 지금 0에서 마이너스 2로 줄어들었다. 그지? 이렇게 0에서 마이너스 2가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전자 두 개를 먹어야 되죠. 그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전자를 얻는 환원 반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산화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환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환원이기 때문에 산화된 물질이 아니니까 디귿은 틀린 선지가 되겠지. 오케이. 풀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첫 번째 수소의 이동으로 푼다. 두 번째 산화수를 풀어서 푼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뭐 난 다 산화수 모르겠다. 난 화학 온도 안 배울 거고 난 간단하게 좋다. 그럼 수소 이동 하나 더 외우세요. 전자랑 똑같다고. 오케이. 하지만 이런 수소의 이동 이걸 더 외운다면 이런 특수한 경우에만 적용할 수 있을 뿐 다른 경우에 수소가 없는 반응에는 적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케이. 하지만 산화수 개념을 이 네 가지만 익히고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 고등학교 1학년 수준에서 나오는 산화환원 반응들은 모두 다 어떤 물질이 산화되고 어떤 물질이 환원됐는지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선행이긴 하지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쉽게 쉽게 풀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산화수 개념을 한번 도입해 봤어요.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수소 이동을 할지 산화수로 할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441번부터 문제풀이 다시 하겠습니다.